오늘 하세나 본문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Jesus께서 어떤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이 든 사람이 찾아왔다. 그는 예수를 보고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간청하였다. 주님, 하고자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Jesus께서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시고 그렇게 해주마. 깨끗하게 되어라 하고 말씀하시니 곧 나병이 그에게서 떠나갔다. Jesus께서 그 사람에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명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된 것에 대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서 사람들에게 증거로 삼아라. 그러나 예수의 소문이 더욱더 퍼지니 큰 무리가 그의 말씀도 듣고 또 자기들의 병도 고치고자 하여 모여들었다. 그러나 Jesus께서는 외딴 데로 물러가서 기도하셨다.
Jesus께서 어떤 동네에 계실 때 온몸에 나병 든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당시는 나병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일부는 전염성이 매우 강해서 사람들이 두려워했습니다. 마치 코로나 발병 초기 확진자와 동선이 겹치기만 해도 내가 혹시 감염된 것은 아닌가 염려하고 두려워했던 것과 같습니다. 한 사람이 나병에 걸리면 제사장은 그를 나병 환자로 선언하고 집과 마을에서 추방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정한 존재로 여겨져 모든 형태의 사회적, 종교적인 활동에서 배제되었습니다. 율법에서는 부정한 사람들과 접촉한 것만으로도 부정하게 된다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나병 환자들은 사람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부정하다고 소리를 질러 자신의 위치를 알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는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기 위해서 그 병이 호전되거나 사망할 때까지 다른 나병 환자들과 집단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대부분 피부 조직의 많은 부분이 손상되었고 손가락이나 발가락 그리고 코를 손상시키는 일도 아주 많았습니다. 율법에서 부정한 존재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접촉을 피하기 위해 가까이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아마도 나병 환자들의 흉측한 외모 때문이라도 가까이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 온몸에 나병 든 환자가 Jesus이 계신 어떤 동네로 찾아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나병 환자는 율법을 어겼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음에도 Jesus이 계신 곳으로 찾아온 것을 보면 나병 환자가 얼마나 간절하고 절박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Jesus을 찾아온 나병 환자는 Jesus을 주님이라 부르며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자신을 깨끗하게 해주실 것을 간청했습니다.
나병 환자가 Jesus을 주님으로 부른 것은 그가 Jesus을 존경하며 부른 호칭으로도 볼 수 있지만 그보다는 Jesus의 권위와 능력을 신뢰하며 Jesus이 메시아이심을 믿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병 환자는 Jesus께서 질병을 완전히 고치실 수 있다고 믿었고 단지 Jesus이 자신을 고쳐주시기를 원하는지만 궁금해했을 뿐입니다. 나병 환자는 Jesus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주권에 모든 것을 맡긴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자 Jesus께서 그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어 깨끗하게 되어라고 말씀하셨더니 곧 나병이 떠나갔습니다. Jesus께서는 이번에도 말씀으로 병을 고치셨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다른 점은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셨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부정한 자와 접촉하면 그 역시 부정해집니다. 그런데 Jesus은 거룩하신 분이시고 모든 부정한 것들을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실 수 있었습니다. Jesus의 신성과 거룩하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뿐만 아니라 Jesus의 사랑과 긍휼히 여기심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힘들고 지쳤을 때 누군가 손을 잡아주고 어깨를 감싸 안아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아마 나병 환자도 사람들의 따뜻한 온기가 그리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Jesus께서 자신의 몸에 손을 대주셨습니다. 그 손길로부터 전해지는 Jesus의 체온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져 있던 나병 환자의 마음을 녹이지 않았을까요? 스스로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칠 때마다 자신에게 일어난 이 이해할 수 없는 일로 인해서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흉측하게 변해버린 모습 때문에 자신을 벌레 보듯 하는 사람들의 시선으로 인해서 수치심과 깊은 절망을 느끼던 그에게 Jesus의 따뜻한 손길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사랑이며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나병 환자의 내면 깊은 것이 치유됨과 동시에 모든 질병이 떠나가고 그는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사랑하는 가족들 품으로 공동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나병 환자는 율법이 정한 한계를 넘어서 어쩌면 사람들의 비난과 공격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임에도 간절함과 절박함으로 Jesus께서 계신 곳으로 나아왔습니다. 그는 Jesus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았고 겸손하게 모든 주권이 Jesus께 있음을 믿었습니다. Jesus은 사랑과 긍휼로 그런 나병 환자의 마음과 몸을 고쳐주셨습니다.
혹시 우리 중에 나병 환자와 같은 절박함과 간절함으로 Jesus께 간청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Jesus께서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아픔과 고통, 수치심과 절망으로 얼어붙고 딱딱해진 우리의 내면을 따뜻한 손으로 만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 그런 Jesus의 사랑과 긍휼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가족들과 기도 제목을 나누고 그 자리에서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가족들의 기도의 제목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